시간은 지금 이 시각 오후 4시 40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전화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머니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50년생이요.
50년생이시면 이제 70대 중반 이제 들어가시는데요.
네.
어떻게 아프고 불편하신지 원장님 나와 계십니다.
네.
직접 말씀 나눠보십시오.
음. 네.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네, 네.
네, 원장님 팬이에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방송 언제나 보내요.
네.
네, 어머니. 어머니 어디가 불편한지 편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네, 다리가 연골이 닳아졌어요.
네.
아.
그래가지고 지금 수술해야 되는데 내 몸이 안 좋아서 지금 있거든요.
네. 네. 네.
아이고.
근데 너무 힘들어요.
네.
어머니 혹시 허리 쪽은 어떠세요?
허리도 안 좋지요.
네.
허리는 어떻게 불편하세요?
허리는 한 7, 8년 전에
네.
디스크 수술을 했어요.
아이고, 그러셨구나.
네.
예.
그래가지고 쇠를 넣으라간 뒤 안 넣고 견뎌봤지요.
네. 네.
네네.
근데 이제 더 아파요.
네, 어머님.
아파.
허리가 주로 뭐 할 때 많이, 가만히 계실 때는 안 아프시고 주로 걸을 때 많이 아프신가요?
예, 예.
네. 허리가 아프면서 이제 다리가 저리거나 땡기거나 하진 않으시고요.
아니, 저리도 나는데, 걸으면은 허리가 아파요.
네. 네. 허리가 아파서 걷는 게 많이 힘드셔요?
예, 예, 너무 힘들어요.
네, 아이고 어머님 고생하셨네요. 어머니 이렇게 허리 많이 아프시면서 최근에는 허리 사진 찍어보거나 하지는 않으셨어요?
아니, 여러 번 찍어봤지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허리도 안 좋고, 다리도 연골이 닳아지고 그랬어요.
네. 안 좋고 같이, 네. 네. 어머니 허리 사진 MRI 혹시 찍으셨을 때 협착증이나 디스크가 있다고 말씀을 들으셨어요?
아니요, 왼쪽에 디스크 수술한 데가요.
네네.
우리한테 이렇게 이해하기 좋게 받쳐준 것이 제대로 안 받쳐준다고 그렇게
네네. 네.
아.
말씀하시대요.
네.
네네네. 그래.
그러면 디스크 이전에 수술한 마디가 여전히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들으신 거네요, 어머니.
예, 디스크 수술을 한 걸 이제 원장님이 장담을 했어요.
네.
이제 디스크 수술하면 좋다고
네네.
네네.
그랬는데 이제 생각하고 틀려버렸어요.
네.
아이고, 그러셨구나.
어머니 원래 이제 디스크라고 하는 게 이제 소모품이기 때문에 이제 연세가 드시면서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이제 점점점 더 나빠지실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도 이제 이전에 이제 허리 디스크 수술 한 차례 하셨는데 그 디스크가 그래도 이제 수술했지만 수술한다고 해서 디스크가 이제 건강한 디스크로 바뀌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시간이 지나시면 더 나빠지실 수도 있습니다. 어머니가 최근에 이제 허리 주사 맞거나 그래 본 적은 없으시고요.
그러대요.
주사
네.
음.
맞았어도 별로 모르겠어요.
좀 나아지는 게 없으세요, 어머니?
예, 맞아보기는 했는데,
음.
네, 네.
먹먹하니 어쩐지를 모르겠어요.
네.
아.
먹먹하기만 하시고 이제 통증이
예,
음.
이렇게 많이 줄어들거나 하진 않으셨어요?
예, 통증이 많이 가시도 않고, 그 주사를 맞고 나니까 엄청 힘들더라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며칠이 지나니까 더 나아요.
어.
네, 어머니 신경주사라고 듣고 맞으셨어요?
예, 예, 예,
신경주사. 네, 어머니 허리 통증 때문에 허리에 맞는 주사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신경주사를 맞으셨는데 크게 효과를 못 보셨다 하시면 이제 다른 종류의 주사로
예, 예,
음.
효과를 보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이제 증식주사 같은 것도 이제 만성 허리 통증에 도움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 하시니까는요.
네,
한 번쯤은 이제 이렇게 좀 더 전문 허리 통증 관절 척추 관절 전문으로 보시는 선생님 진료를 보시고 한번 치료를 조금 더 치료 계획을 새로 한번 세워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머님.
음. 네.
예, 예.
우리 어머님 보니까 지금 허리도 안 좋으시고 그다음에 또 다리, 무릎도 안 좋으시고 이게 항상 원장님 좀 동시다발적으로 많이 나타나시더라고요.
무릎도 안 좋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어머니 이제 여러 병원 다니기 번거로우시니까요. 무릎 전문 또 허리 전문 선생님 계신 병원 잘 찾으셔서 정확하게 한번 진단을 받아보시고 적극적인 치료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00세 시대 아니겠습니까? 어머니 절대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병원 꼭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전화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나이가 어떻게 되셨어요?
72, 예,
72세, 이제 70대 접어드셨고요.
예, 예,
자, 허리가 불편하십니까?
예, 허리로 수술을 했거든요.
예.
네.
언제쯤 하셨어요?
한 지금 처음에는 90년도에 하고, 또 두 번째는 2000년도에 하고,
네.
아, 그러셨어요.
예, 그랬는데 허리가 아픈 긴가, 골반이 아픈 긴가, 요랑을 못 하겠어요.
네.
그래서 개인 병원에 가서 물어보면 고마, 뭐, 신경주사라고 뭐, 한 대서 주고, 고마, 말아비대, 말아비고, 서너 번 가면 고마, 오지 마라 하고, 오지 마라 하고,
그래요. 음.
네.
그래서 안 갔거든요.
네.
네네.
어머니 허리하고 이제 골반 엉치가 전반적으로 다 아프신 건가요?
그리고, 예, 그래서, 예,
주로 걸을 때 많이 아프셔요? 누워 계시거나 가만히 앉아 계실 땐 괜찮으시고요.
예.
예. 통증이 다리로 막 뻗치거나 땡기거나 저리거나 하진 않으시고요.
아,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고 허리 엉치만 아프셔요.
음.
예.
네. 어머니 신경주사 맞으시면 조금 한 며칠은 편하시던가요?
예, 한 차는 캐나다에, 한 사세에서.
예. 한 사흘 정도?
예,
음.
예. 어머니 이제 신경주사 맞고 나서 오지 말라고 <laughs> 하신 게 이제 병원 오지 말라는 뜻이 아니고 이제 저희 신경주사를 너무 자주 짧은 간격으로 자주 맞으실 수는 없어서 한 서너
예.
어.
번 맞으시면 좀 한동안 쉬셔야 돼서 아마 선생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 같고요.
그래. 에, 예.
어머니 혹시 최근에 허리 MRI 찍어본 적은 없으신가요?
MRI, 예. 개인 병원에서 허리가 너무 많이 아팠어요. 허리가 아픈 게 엉치가 아픈 게인가 몰랐는데 가서 찍었겠네. 허리 수술한 데는 아무 이상 없다고 자꾸 엉치가 아프고 걸음을 걸으면 아프고 허리가 맨날 구부러지고 막 그랬대요.
음.
구부정하시고.
예.
어머니 혹시 개인 병원에서 찍으신 엑스레이만 찍으신 게 아닐까 싶기는 한데요.
그렇죠.
아니, MRI도 찍었어요.
MRI도 찍으셨어요. 네.
촬영하셨어요?
예.
협착증이나 디스크는 없다고 하시던가요?
예, 그건 없다 하대, 예.
그럼 허리뼈 관절이 안 좋다 이런 말씀을 못 들으셨고요.
어.
예.
예. 어머니 이제 허리가 우리가 이제 흔히 허리가 많이 아프다고 했을 때 이제 디스크나 협착증만 이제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디스크 탈출증이나 이제 협착증이 없어도 이제 허리뼈 관절에 퇴행성 변화라든가 아니면은 척추뼈랑 엉치뼈랑 이제 골반
예. 예. 예.
음.
관절에도 이제 그런 퇴행성 변화가 있어서 어머니 이제 그 허리에 맞을 수 있는 주사가 신경 주사 말고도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증식 주사라든가 아니면 관절 주사라든가 여러 종류의 치료가 있습니다, 어머니.
음.
그래서
예.
음.
우리 이제 그 동네 병원 선생님도 잘 보시겠지만 조금 이제 치료를 받으셨는지 계속 불편하신 거니까 조금 더 전문적인 척추랑 관절을 전문으로 보시는 선생님 진료를 한번 보시고 다시 치료 계획을 조금 세워보시고 안
예. 예.
음.
맞으셨던 다른 주사 치료가 있으면 한번 받아보시고 이러시면 어떨까 하네요.
예.
그렇네요. 신경주사만 여태까지 받아보셨기 때문에 또 다른 증식주사 치료법 앞서 저희가 설명드린 주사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원장님 의견이시고요.
예.
자, 어머니 혹시 궁금하신 사항 또 있으실까요?
다른 게 아니고 지금 그 간이 안 좋아갖고 세브란스 병원에 지금 갔거든요.
네. 내과적으로 어머니, 예, 예.
예. 간이 안 좋아갖고
네.
음.
그 추수 재고 나면 수술하기라고 하는데 거기에도 의사가 그 진료 보는 데가 있을까, 예.
아, 어머니 간 수술하기로 하셨어요?
그러면. 예.
아, 간을, 네, 거기도 우리 이제 대학병원 큰 병원이니까는요.
어.
이제 척추 보시는 선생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음.
네. 한번 가신 김에 말씀 들어보셔도 되고요.
음.
어머니 가실 때 꼭 MRI 찍으신 거 갖고 가시는 게 이제 도움이 더 되시겠습니다.
음. 네. 어머니 모쪼록 계획된 진료 잘 받으시고 잘 쾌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생방송 건강콜센터 함께하고 계십니다.